빅시 마켓에 왔습니다. 이곳 태국에서 그러니까 우리나라 그 마트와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한국 관광객들도 이제 가끔 있는 것 같고요. 이렇게 직접 망고를 손질하는 모습을, 예, 볼 수 있습니다. 신선한 과일을 직접 이렇게 손질해서 바로 밀팩으로 포장해 갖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음, 구십구 밧 정도 어, 금액인 것 같고요. 음, 아주 열심히, 예, 숙련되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보편적인 관광객은 중국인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다선입니다. 이곳은 또 이제 뭐 망고 밥을, 예, 밥을 포장을 해서 즉석에서, 예, 밥을 포장해 갖고 이렇게, 어, 망고 밥으로, 어, 음, 과일, 과일하고 같이 먹는 밥을 먹게끔 그렇게 돼 있네요. 어, 싱싱한 그 과일, 야채, 그러니까 우리나라 그, 어, 소위 말하는, 어, 마켓, 예, 똑같은, 예, 우리 마트, 어, 대형 마트 그거와 똑같은 그러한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아, 예, 여기 어디, 예, 어디서 많이 뵙던 분들이 여기 앞에 또 계시네요. 아, 예, 장 보고 계신가 봐요. 예. 안녕하세요. 어떻게 장은, 장은 잘 보시고 계십니까? 아, 예. 아, 예. 대꾸를, <laughs> 대꾸를 생각하고. 많은 과일과 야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음. 두리안, 메론, 이렇게 망고, 다양한 과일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판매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곳에 와서 먹어보니까 사실 그 다른 것보다도 이곳은 또 망고하고 수박만 좀 먹을 만한 것 같습니다. 과일로는. 네. 네. 여, 저쪽은 냉동식품 쪽인 것 같은데요. 네, 가공식품.
이렇게 예, 샘플 먹어볼 수 있는 것도 이렇게 칸마다 되어 있습니다. 뭐 다양한 과일들, 마른 과일들이죠. 음, 음, 주로 많이 판매되고 있는 것은 망고였습니다. 음. 네. 어쨌든, 아, 이렇게 또 오늘, 에, 이따 이제 저희가 또, 어, 왕궁 근처에 선상 저녁 이제 그 만찬이죠. 예, 선상 그 식사가 준비되어 있고, 음, 야경을 거기서 또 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여러분의 오늘 시작한 월요일이죠. 음, 어, 삼월 십일일, 예, 월요일. 여러분 한 주간도 건강하고 활기차게 이렇게 멋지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한 주간 시작하는데 힘차게 지내시길 바라면서, 예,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